Ride Updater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신뢰할 수 있는 채널, 최신 자동차 리뷰와 혁신적인 모빌리티 소식, 그리고 미래 자동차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전기 SUV 중 하나, 바로 새로운 기아 이브이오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앞으로 삼십 분 동안 이 미래형 에스유브이의 디자인, 기술, 성능, 충전 능력, 안전 기능, 가격, 그리고 경쟁 모델과의 비교까지 모든 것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편안히 앉아 즐기시고 저와 함께 이 여정을 시작해 보시죠. 기아 이브이오는 단순한 전기차가 아닙니다. 기아가 전동화 시대로 과감히 나아가는 중요한 발걸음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이브이육과 현대 아이오닉 오를 성공시킨 첨단 이엠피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된 이브이오는 실용성과 미래지향적 디자인, 최첨단 기능을 한데 모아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차량입니다. 외관부터 강렬합니다. 박스형이면서도 현대적인 SUV 실루엣, 날카로운 선과 근육질의 자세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시그니처인 디지털 tiger nose 그릴로 공기역학을 고려해 막혀 있으며 엘이디 주간 주행 등은 별자리 패턴을 연상시키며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매끈하고 매립형 도어 핸들과 공기 저항을 줄여주는 휠이 적용되었습니다. 후면부에는 넓은 테일게이트와 연결된 엘이디 라이트바가 자리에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완성합니다. 전체적으로는 기아 이브이구의 동생처럼 보이지만 더 작고 날렵하며 미래적입니다. 크기는 가족과 도심 운전자 모두를 만족시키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길이 약 사 점 육 미터, 너비 일 점 팔 미터, 휠베이스 약 이 점 팔 미터로 소형 에스유브이와 중형 SUV 사이에 위치합니다. 이브이육보다 짧지만 더 높아 머리 공간이 넓고 실용적인 박스형 SUV 프로필을 제공합니다. 적재 공간도 넉넉해 뒷좌석을 접으면 평평하고 넓은 적재 공간으로 변해 주말 여행이나 가족 여행에 완벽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하나의 생활 공간을 지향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두 개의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스크린이 운전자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구성하고 얇은 공조 패널과 매끄럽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까지 지원합니다. 시트는 이브이오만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앞좌석은 제로 그래비티 모드로 완전히 젖혀져 충전 중에도 편안히 쉴 수 있습니다.
예순네 가지 색상을 지원하는 ambient light, panoramic sunroof, 식물성 가죽과 재활용 플라스틱 등 지속 가능한 소재가 실내 전체에 사용되었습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평평한 바닥, reclining 시트, 일부 시장에서는 회전식 시트까지 제공되어 차 안이 하나의 라운지처럼 변합니다. 성능도 강력합니다. 시장에 따라 여러 버전이 출시됩니다. 스탠다드 모델은 육십사 킬로와트아워 배터리와 약 이백십오 마력을, 롱 레인지 모델은 팔십팔 킬로와트아워 배터리와 최대 이백삼십 마력을 제공합니다. 듀얼 모터 사륜구동 모델은 삼백 마력 이상을 발휘해 즉각적인 토크와 빠른 가속을 보여줍니다. 에이더블유디 모델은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단 육 초대에 도달할 수 있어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는 매우 인상적입니다. 주행 가능 거리는 전기차 구매자에게 중요한 요소인데 이브이오는 훌륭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스탠다드 모델은 약 삼십삼만 육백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습니다. 충전도 첨단 기술을 자랑합니다. 상위 트림은 팔백 브이 아키텍처를 지원해 초고속 충전이 가능하며 고속 디씨 충전기를 사용하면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삼십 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가정용 에이씨 충전도 지원해 일상 사용에도 편리합니다. 주행 감각은 부드럽고 안정적입니다. 엔지니어들은 서스펜션을 세심하게 조율해 안락함과 주행 안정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무거운 배터리가 차체 하부에 위치해 무게 중심이 낮아지고 이는 코너링과 조향 안정성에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회생 제동 시스템을 통해 가속 페달만으로도 감속과 충전을 동시에 할 수 있어 one-pedal driving이 가능합니다. 이중 접합 유리와 방음 설계로 실내는 조용하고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안전은 이브이오의 핵심입니다. 기아의 첨단 안전 패키지인 드라이브 와이즈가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모니터링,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최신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일부 기능은 반자율 주행 차선 변경까지 지원합니다. 주차 충돌 방지 보조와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도 탑재되어 안전성을 한층 높였습니다. 다수의 에어백과 강화된 차체 구조까지 더해져 글로벌 안전평가에서도 높은 등급을 목표로 합니다. 가격과 출시 일정도 살펴봅시다. 중국과 한국에서는 이미 출시되어 약 삼만 달러 수준부터 시작합니다.
유럽과 북미에서는 배터리 크기와 트림에 따라 삼만 오천 달러에서 오만 달러 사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테슬라 모델 Y, 현대 아이오닉 오, 폭스바겐 아이디사 등 경쟁 모델과 비교해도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 이브이오만의 강점도 분명합니다. 테슬라 모델 Y는 여전히 시장을 선도하지만 기아는 더 합리적인 가격의 실용성과 독창적인 기능을 제공합니다. 아이오닉 오보다 가족 친화적인 에스유브이 느낌이 강하며 토요타 비지 사엑스에 비해 더 빠른 충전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갖고 있습니다. 이브이오는 전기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자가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브이오는 단순한 한 대의 자동차가 아닙니다. 기아의 더 큰 비전의 일부입니다. 기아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최소 십오 종의 전기차를 출시할 계획이며 그 중심에 이브이오가 있습니다. 가족, 젊은 소비자, 합리적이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전기 에스유브이를 원하는 이들을 위한 전략 모델입니다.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 수요가 급증하는 상황에서 이브이오는 글로벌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브이오는 미래적인 디자인, 첨단 기술, 긴 주행거리, 초고속 충전, 경쟁력 있는 가격, 그리고 안전성을 모두 갖춘 모델입니다. 단순히 경쟁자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패밀리 전기 에스유브이의 새로운